그리고 내가 굳이 강남경찰서 면허과에 전화한 이유가 있어.
네?
네, Mobro 채널의 오토백입니다. 오늘은 좀 면허 관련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떤 면허에서 어떤 걸 탈 수 있는지 여러분들도 좀 아셔야 될 것 같아가지고, 바린이 여러분들은 지금 모르잖아요. 일단 자동차 면허 관련해서도 오토바이를 탈 수 있는 면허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좀 혼동되는 경우가 좀 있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릴게요. 형, 형 같은 경우는 지금 면허가 대형 면허까지 있잖아.
응.
형이 처음에 땄던 게 뭐 무슨 면허인지 알아? 명칭이 정확히?
자동차 일종 보통.
아, 어, 그렇지.
응,
이게 면허 이름이 일 종이냐 이 종이냐가 나뉘어져, 사실.
응, 응,
일 종이 있고 이 종이 있는데, 이제 우리 시대 때 면허를 딴다고 하면 일 종 보통이야.
응,
일 종 보통은 정확히는 톤 트럭까지 운-, 운행할 수 있으면서 그때 당시에 형 면허 시험 봤을 때 클러치를 밟는 타입이었지. 수동이었단 말이야.
응, 응.
기억나? 보통 우리가 따는 게 이 종 보통 아니면 일 종 보통이야. 자동차 면허는 사실상. 근데 일 종 보통을 따게 되면은 내가 수동으로 조작할 수 있는 것들은 탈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오토바이에서도 백이십오 씨씨 이하의 수동이든 자동이든 상관없이 오토바이를 탈 수가 있어. 근데 이 종 보통 같은 경우는 좀 생소할 거야. 우리 시대 때는 많이 안 하지만 요즘은 오토가 많이 쓰잖아. 이 종 보통 같은 경우는 백이십오 씨씨 미만의 자동만 쓸 수 있어. 스쿠터류만 가능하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혼동되는 게 있어. 형, 슈퍼커브는 자동이야, 수동이야?
자동.
자동이라고 생각하지.
아, 수동.
수동이라고 생각해?
자동?
헷갈리지?
응.
정확히는 그냥 반자동이잖아.
그치, 반자동.
어, 클러치를 잡을 필요가 없다는 거.
응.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은 자동으로 변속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수동으로 봐.
응.
법적으로는. 그래서 이종 보통 면허가 있는 사람은 자동차 면허임에도 불구하고 슈퍼커브를 운행할 수 없어.
오.
이거를 혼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
근데 일종 보통은 할 수 있잖아.
일종 보통 가능해. 왜냐면 애초에 시험 볼 때부터 수동을 움직이는 법을 합격을 받았으니까
응. 아, 그게 그냥 오토바이에도 그냥 적용이 되는구나.
적용이 되는 거야. 이거는 나도 이게 정확한지 궁금해서 강남경찰서 면허과에 전화해서 확인까지 했어. 그래서 이종 보통 면허는 슈퍼커브 운행이 안 된다.
어, <laughs> 신기하다.
어, 그래서 내가 일종 보통까지 갖고 있다, 그 이상의 면허를 갖고 있다 하면은 아, 내가 수동도 뭐 가능하구나. 그래서 슈퍼커브도 그렇지만 백이십오 씨씨 그냥 <clears throat> 스쿠터를 제외한 변속이 필요한 네이키드들 있잖아.
음.
아이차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이종 보통 운행이 불가능해.
음.
스쿠터들만 가능한 거야. 여기서 이제 오토바이 면허로 가면은 두 가지가 있어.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가 있고, 두 번째는 이종 소형 면허가 있어. 원래 일종 소형도 있기는 해. 근데 일종 소형은 삼륜이야. 삼륜에 그 화물차, 삼륜 화물차 뭐 요런 걸로 지금 들어가 있거든. 일종 소형을 따는 경우는 없고 이종 소형과 원동기 장치를 따는데, 원동기는 말 그대로 백이십오 씨씨 미만의 모든 것들이야. 애초에 시험 자체가 수동이든 자동이든 상관없어. 왜냐면은 그 옛날 씨티백 있잖아. 그걸로 시험을 봐. 슈퍼커브랑 같은 형태지. 어, 자동은 아닌데 또 반자동이야. 그런 걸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수동이든 자동이든 상관없이 운전면허를 취득하면 탈 수가 있고, 이종 소형 같은 경우는 이백, 백이십오 씨씨를 초과하는 거, 이제 대배기량 전부 다 탈 수 있는 면허가 되는 거지. 요렇게 이제 구독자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궁금한 게 그러면은 보통 뭐 오토바이를 사거나 뭐 이럴 때 뭐 보통 대리점한테 어 이거 타도 돼요?
어,
이라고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하네? 혹은 아, 아까 네가 말한 것처럼 어디? 경찰서?
어, 강남경찰서.
예, 물어보면은 얘기해 주나?
이게 어, 되게 <laughs> 웃긴 거긴 한데, 물은
음. 음. 누, 만약에 내가 이 오토바이를 살려고 하고 혹은 샀는데 내가 탈 수 있는지 안 탈 수 있는지는 그래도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
어,
근데 그게 좀 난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특히 슈퍼커브 때문에 슈퍼커브가 인기가 갑자기 올라갔잖아.
어. 음, 음.
이것 때문에 얘기가 많았었어. 그리고 사장들도 혼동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아, 옛날에?
아니야, 최근까지도.
어, 일종 보통으로 할 수.
왜냐면은 면허 있으시죠 했을 때 자동차 면허 있어. 자동차 면허 있으면 이거 타시면 돼요.
아,
왜냐면 그동안 그래 왔거든. 그리고 내가 굳이 강남경찰서 면허과에 전화한 이유가 있어.
왜?
나름대로, 나름대로 정말 많은 민원들과 가장 많은 것들을 처리하는 것 중에 하나야. 그럼 걔네들이 에프엠으로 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에프엠적으로 봤을 때 진짜 뭐 그럴 수도 있다 없다가 아니라 에프엠적으로 봤을 때, 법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그러면 그래서 결론은 누구한테 물어봐야 돼?
본인이 알아야지. 그리고 사장들도 아리까리 하잖아. 형이 사장이야. 아리까리 해. 그러면 안 팔아야 되는 게 정상인데 지금 팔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타셔도 된다고 하는 경우도 대부분 있어.
음.
그리고 이 면허 체계가 사실 되게 허접해. 일본 같은데 독일 같은데 자동차 면허도 형 딸 때 우리 때는 기능시험이 조금 어려웠던 때고 지금 와서 되게 많이 쉬워지고 했다고 막 그런 얘기들도 많이 들리고, 실제로 그때 운전면허 연습하면서 배웠던 거랑 실제로 지금 운전하는 거랑 좀 확실히 다르잖아. 도로에서 신경 쓸 것들이 더 많잖아, 익숙해지기 전까지. 근데 오토바이 시험은 너무 단순해. 너무 단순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제까지만 해도 백이십오 씨씨를 탔던 사람인데 바로 면허 취득하고 천 씨씨, 천팔백 씨씨를 탈 수 있는 면허가 생겨버려. 단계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좀 허점이 많지, 사실상. 해외 일본 같은 경우만 해도 씨씨별로 단계가 올라가게 돼 있어. 내가 젊고 돈 많고 잘 탄다고 해도 그 단계를 밟아나가지 않으면 큰 오토바이를 탈 수가 없어.
음. 그러면 결국에는 그 저는 잘 모르니까 씨씨가 높아질수록 오토바이의 전문성이 더 필요하다는 입장이시죠?
요구되지.
어,
요구되지. 왜냐면 이거는 좀 개인적인 생각도 좀 들어가 있는 거야. 오토바이가 익숙해지면은 괜찮은데 오토바이가 익숙하지 않는 상태에서 대배기량을 끌어버리면 아무래도 사고 위험이나 전도의 위험이 높아. 그만큼 백이십오 씨씨 해봐야 백 킬로미터대 초반이야. 근데 대배기량으로 가면은 이백 킬로미터야. 무게가 거의 두 배가 된단 말이야. 일단은 타고 다니다가 자빠질 확률도 높고 코너링도 되게 불안불안해. 그리고 자기가 생각한 만큼 땡기면 땡기는 대로 나가기 때문에 이 토크 파워를 출력 조절을 못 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 자동차로 예로 들어보면 그런 거 있잖아. 슈퍼카들 같은 거 처음 타는 사람들이 그냥 훅 밟았다가 슬립 나가지고 대차게 깨지는 경우 가끔 간혹가다 뉴스에 나오잖아. 이런 뉴스들 나오잖아. 그게 자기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출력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 오토바이도 똑같아. 익숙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면허 땄다고 바로 고배기량 타면은 자빠질 확률 진짜 높지. 이제 면허에 대해서 좀 알겠어?
음, 좀 알겠고, 그러면은 저는 아직 그러면 일종 보통이니까 백이십오 씨씨 기어가 있는 것들은 탈 수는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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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그 이상을 타려고 그러면은 결국에 시험을 봐야 되는 거네요.
이종소형 면허를 취득해야 되지.
근데 저는 궁금한 게 뭐 오토바이를 많이 탄 건 아니지만 거의 한 육 개월 정도 탄 것 같은데 한 번도 면허 있냐?
응?
요구하는 걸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보지 못했지.
네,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사실상 뭐 배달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진짜 많이 오토바이 타고 다녀도 걸리는 게 더 드물 것 같은데
아, 좋은, 좋은 얘기야. 이게 사실상 자동차도 그렇잖아. 내가 자동차를 타면서 제대로 폰만 있으면, 그 과속만 하지 않는다면 경찰이 잡을 이유가 없어. 자, 불심검문하겠습니다. 면허증 제시해 주십시오. 어, 씨발, 면허증이 다르네? 어, 막 이런, 이런 게 없잖아.
오토바이는 더 그렇죠.
어.
앞에서 보이면 옆으로 그냥 틀면 되니까.
음, 그런데 문제는 사고가 났을 때야. 사고가 났을 때 형이 무면허가 되어버려. 만약 형이 이종 보통인데 슈퍼커브 타. 사고가 났어. 대차게 난 거야. 그러면은 막 이렇게 조사하잖아. 서로 막 조사하는데 보험사들은 돈을 어떻게 하면 안 줄 수 있을까 고민하는 친구들이야. 근데 딱 봤을 때, 어? 이거를 운행할 수 없는 사람이네? 우리가 보상해줄 책임 의무 없음. 무면허임. 이렇게 돼버려. 사고가 났을 때 그게 진짜 엄청 커져버려. 그래서 평상시에는 못, 못 느끼다가 어느 한순간 그 기점에서 와르르 무너지는 거야. 되게 중요한 거야.
결국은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면허도 따야 된다는 얘기인 거네요.
그렇지. 예방 차원인 거지.
음, 당연한 거지만
어, 편집자인 형이 얘기한 것처럼 뭐 그렇게까지 알아두고 진짜 해야 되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위험한 순간, 중요한 순간을 위해서 면허를 취득해 놓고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 선에서 보상을 받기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어, 무면허로 다니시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종소형 면허까지는 꼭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신세계가 열립니다. 어, 아마 내년쯤 돼서는 저희 편집자도 이종소형 면허를 취득하게 좀 준비를 시켜서 한번 해볼까 하는데, 내년 초?
내년 초, 내년, 내년 초에 그거를 유튜브에 올립시다.
어,
떨어지든 올리든 어차피 나는 한 번에 붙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해.
제가 장담하는데 경찰서 가서 만약 시험 보잖아요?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이내로 진짜 순식간에 탈락하는 거 제가 영상 하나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Mobro 채널의 오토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